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동쪽과 서쪽이 서로 상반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동해안과 남해 동부 먼바다에 풍랑특보 내려졌는데요 이는 일요일인 오늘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모두 해제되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해상활동 시 안전에 더욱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전국에 내리던 비는 대부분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수와 부산 등에서는 아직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지만 오전 중으로 그치면서 차츰 맑은 하늘이 나타나겠습니다 해황 보시면 전반적으로 크게 요동치고 있는 곳은 없어 보이는데요 다만 모슬포와 부산 등 파고 다소 높은 곳들이 더러 있겠습니다. 먼저 가장 평온해 보이는 인천으로 가봅니다 오늘 인천의 물결 이렇다 할 것 없이 매우 잔잔하겠고 바람도 가볍게 불겠습니다 해상활동에 문제 없겠습니다. 반면 부산은 아직 비가 조금씩 내리면서 화면에 빗방울이 묻어나 있는데요 더불어 바람도 초속 8m 안팎으로 강하겠고 파고도 높은 편이어서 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묵호 조위관측소 보시죠. 비온 뒤 맑음이라는 말이 절로 생각나는데요 파고와 바람도 적당해서 해상활동하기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목포에서 조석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오전 중에 이미 한 차례 고조가 지나갔고요 오후 5시 무렵 다시 한번 고조가 나타나겠습니다 이때 해수면의 높이는 340cm가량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조류 정보입니다. 여수 해만에서는 오전 9시 이후 총 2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납니다. 예상 발생 시각은 오후 3시 30분경과 밤 10시경인데요. 유향은 남남동과 북북서쪽으로 정반대인 반면 유속은 0.6노트 내외로 비슷하겠습니다. 끝으로 항행통보 정보입니다. 서해안 덕적도 인근 해역에서 옹진군 양식환경 조성 해역과 관련하여 일반 수로 측량 현장 조사가 실시됩니다. 기간은 5월 13일부터 30일까지 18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상 CCTV였습니다.